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아, 잠깐만.
<laughs>
데드하~드. 언제 시작하노? 아, 아이, 뭐야, 이거 뭐야?
왜?
이거 뭐야?
어떤 새끼가 좆같은 퍽을 터뜨렸어. 아니, 애드온을.
아, 야야야, 토구다, 토구다. 토구 저 앞에 있어. <laughs>
아.
테디는 같이 하기 눌러서 들어와.
그거 돼요?
는 초대했죠.
됨, 됨.
네, 돼요.
충분히 됩니다.
되는구나.
다 일렉 언저리 갔었던 사람들이라서 지금 <laughs> 10렉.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대리인은 여기에 한 명이 있다.
<coughs> 게린이 딱 한 명.
상자깡은 제 것입니다, 여러분.
쫄았냐?
좋은 아이템 있으면은 제가 드릴게요. 알겠다.
나 보라 색깔 손전등 나오면 넘겨주실 수 있으신가?
보라색 손전등 2개 나오면.
어? 아, 까비.
그거 두 개 다 넘겨봐. 그 두 개 다 넘겨봐. 그 양손에다 손전등 장비하고 지야! 하고 광고비 써줄
네, 네,
<laughs>
테니까.
나도 서비스 하지.
<laughs> 아, 진짜.
살인마 죽어요.
<laughs>
정비소 좋아요.
살인마 제 역할입니다, 선생님.
데바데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저.
아, 네. 너무 오랜만에 스팀에 로그인 하신 것 같아요.
일단 대형 공구 상자에 용량 30 늘려주는 거다.
오.
헉!
알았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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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미친 새끼. 어머 어머, 따라와.
<laughs> 오, 톨님! 오랜만에 하더니 갑자기 텐션이 업그레이드 되셨네.
어머, come on. 어머, come on, 미친 새끼야. Come on.
큰 집에서 놀고 있네. 큰 집에서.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루인 없음?
Come on, 새끼야. Come on.
아니, 쉐이프, 뭔가 지금 큐님의 형상이 아련하게 보여.
Come on.
시쿨
Come on, 새끼야. Come on.
근데 일단 무상 같은 건 아니네.
무삼은 아닌 듯.
피곤해.
상자를 찾아서
여행을 떠나요.
판잣집 상자, 언덕 위에도 상자.
저분도 상자깡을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만 따라와라. 그만 따라와라 좀. 아, 뭐한다니 거기서.
아, 파맹 요즘 파맹이 대세라.
아, 이거 한 대 맞겠다. 큰일 났다.
안 돼, 맞으시지 마요. 타나토가 켜질, 아, 역시 타나토 켜지네.
Come on.
이걸 이렇게 예측한다고?
안 빨린다니, 거기 안 빨린다.
맞으면 타나토 켜질 것 같아. 아이고.
Come on.
오, medikit!
올.
똥디킷에 똥에 돈 두 개 붙어있는 거 아오지입니다.
아니, 거미냐? 이 거미냐? 거미냐?
아하.
거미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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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욕심, 개욕심, 개욕심.
야, 그래도 애드온 두 개 붙여져 있는 디킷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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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가져가.
Come on, come on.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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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욕심, 개욕심, 개욕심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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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욕심이죠.
아, 진짜. 텐션 너무 올라가, 저분.
슛! 개욕심이죠, 개욕심이죠. Come on,
아, 완전 욕심쟁이 식구! 욕심 식구! 일단 큰 집 그거 아니네.
come on, come on 새끼야, come on, come on 새끼야, come on.
판잣집 취하시죠, 판잣집.
비켜요, 비켜요.
한 대 맞아주겠다!
두 번째 medikit.
갔다!
좋아요, 좋아요.
한 대 맞아.
오, 여기 보디킷 가져갈 사람 찾아요, 보디킷.
보디킷 어딨어요?
따라와라, 따라마.
보디킷 제가 들고 있어요.
아, 저 주세요. 어딨어요? 님 어딨어?
저를 찾아오신다면요.
오, shit, shit.
저기 뛰어가는데, 저기 뛰어가는데?
아, 펜자가 여기 있었네. 왜 이걸 못 봤지? <laughs> 아이, 몇 점이 없어요, 이거는. 아, 이게 이모가 죽인 거예요, 이모가. 이모가 죽였어요. 아, 이거 어떡합니까?
이걸?
어그로, 어그로?
거꾸로.
어그로.
아!
어, 아!
아이, 잘한다, 진짜. <laughs> 아오지 간다. 버리세요, 버리세요.
아니요,
7일부터 하고 오세요. 갔다 올라갔다. 어? 진짜 설마 못 봤나? <laughs>
아, 무서워요. 기다려. 빨리 하나 골라, 하나 골라, 하나 골라, 하나 골라, 하나 골라, 하나 골라.
아, 튀어.
<laughs>
아이, 뭐야, 그게.
저 데드하드 없어가지고.
도망갔어요, 도망갔어요. 잠깐만.
어?
덕후가 자기 거 밟았어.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laughs> 이거 하나 골라야 되는데. <laughs> 빨리, 빨리 하나 골라. 오케이, 오케이, 나가도 되겠다, 이제.
우와.
오.
아, 잠깐만. 어?
가능, 가능, 가능.
호프인데요?
불가능, 불가능.
호프인데, 호프? 한 방인데? 호프, 호프.
봤나? 봤나? 설마 봤나? 봤다, 봤다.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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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개짓거리, 개짓거리.
타나토, 어, 브루탈, 호프.
내 돈! 오! 돌아, 돌아, 돌아. 야! Come on, come on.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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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요.
아니, 근데 팽민이 뭐
분명 아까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팽민 믿는다. 우리 팽민 믿는다.
손절각인데요.
우리
일단 호프 찾아야 돼요, 호프.
아, 씨. 개와이. <clears throat> 개과이.
어, 개구요?
개과이.
팽민이 걸. <laughs> 아, 미치. <laughs> 역겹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 저기요.
아, 지금 덕후 아는 것 같아. <laughs> 나와봐요.
<laughs> 아니 덕구님 이거 아니잖아요.
<laughs> 덕후 안다.
아니 덕구님, 어이구 가면, 멋있는 거 쓰셨네 가면. 어이구 짱.
아, 미치겠네.
아니 덕구님, 덕구님 요새 좀 살 좀 빠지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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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봐준다.
어?
아니, <laughs> 저 뭐지?
어? 아 진짜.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아 잠깐만. 더 잠깐만 들어갈게.
아, 이게
들어갔잖아. 아 들어왔다. 나 들어왔다.
아, 미친, 진짜. <laughs> 저기서 왜 저러고 있었던 거야?
전화 받았나?
왜 뚫려? 아, 미안해요 진짜.
아, 이게 식구가 깃 빨고 있을 때는 몸이 뚫려요.
아, 몸 뚫려가지고 개 놀랐어 그 자리에서.
힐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열열.
막 통보해. <laughs> 저 위에 가서 같이 하죠.
<laughs>
안녕하세요.
위치 까발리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어디 위인지 모르잖아. 저희 아우지에서 치료했잖아요. 뭐야.
아니, 님들 왜 힐 안 해주시?
뭐야? 왜 힐을 안 해요?
님들 저 따돌림?
그렇게 열심히 뛰어가시면 제가 발자국을 보고 쫓아갈 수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누구 쫓아오는 거죠?
저요.
아, 오케이, 나 아니다.
요새감인데 저분이 보이질 않아.
저기요? <laughs> 저기요?
왜 뭐 불만있어요?
아빠가 왜 거기서 나와?
아빠는 말이다. <laughs> 아빠는 말이야 하고. 잠깐 꼈어요.
안돼 아빠.
아, 치료하고 가겠습니다. 안돼.
<laughs> 미친.
아, 오케이.
뭐야, 뭐로 살린 거야 도대체?
손전등.
아빠 손전등, 아빠 사촌이 손전등으로 구해줌.
이야.
<laughs>
심장 소리가 안 들리니 더 무서워.
아니 그냥 무서워 식구가 나는.
<laughs> 제가 언젠가 진짜 바꿔서 돼갖고 진짜 완전 무섭게 해드릴게요.
아, 미쳤나봐.
10만 원. 만 원 주셔서 어떻게 했어?
바꿨지.
뭐로?
우리나라
저기 이상한 거 오는데요?
괜찮아요.
거기서 뭐예요?
그 뒤에 봐봐요.
아, 애교, 이건 애교입니다.
용돈 좀 줘.
이건 애교입니다.
아니지.
애교요? 애교요? 누가 애교를 그런 식으로 합니까?
이거 기념품으로 내가 로이스 초콜릿 17박스 사왔어.
미친.
13만 원.
저 콜라 하나요?
예, 뭐, 접수 먼저 하시겠어요?
네, 제가 제가 지금 손을 베어가지고.
예, 접수하시겠어요? 예, 아예 어디가 다쳤다고요?
아, 님들 먹었어 나도 몰래.
그 충격 받아가지고 심장마비가 온 것 같거든요.
아, GF는 저쪽에서 표 뽑고 기다리세요.
지금
알겠습니다.
이분 먼저
아이고, 아이고. 이분 먼저 오신 분이거든요. 저기 진료실 들어가세요. 진료실.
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접수하시.
제가 지금 무서워서 다리가 안 움직이는 휠체어 하나 빌리겠습니다.
아유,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빠!
아빠요?
와, 아빠가 잘못했어. 잠깐만.
칼을 왜 들고 계세요? 칼을. 칼 내리 주세요.
이 사람이 돈 뺏어갔어.
이게 무슨 일이야?
나 웃겨
자, 눈에서 약간 빨간 빛이 나오시는데, 아, 잠깐만요. 가만히 계세요. 아, 눈 검사 좀 할게요.
아, 미쳤나봐, 진짜. 그만, 그만. 그만 봐요.
도망쳐! 어서 도망쳐!